반야로 본다. 마지막에 삼매를 닦은 것은 훌륭한 도이고 삼매를 안 닦은 도는 나쁜 도다. 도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거다. 그런데 왜 위빠사나 해탈이라는 주장이 나왔냐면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을 어여삐 여기셔서 당신이 한 높은 해탈이 아니라 쉬운 해탈을 주신 게 반야 해탈이에요. 부처님이 정의하셨어요. 단어를 반야 해탈이라고. 위빠사나 해탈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원문에. 주석에는 있지만 주석은 나중에 후대에 스님들이 다른 거고 그게 잘못된 거예요. 반야 해탈. 반야 해탈은 탐진치만 소멸하면 해탈인데 최소 초선이라도 닦고 탐진치 소멸하면 그게 반야 해탈이다 하신 거죠. 최소의 삼매를 닦고. 그러니까 삼매 필요 없이 해탈할 수 있다라는 건 불가능한 거고 그때부터 사이비 불교다라고 유사정법경에서 부처님이 얘기하셨죠. 후대에 그렇게 될 거다. 삼매 필요 없다는 때들을 불교에서 얘기할 때가 올 거다. 그게 사이비 불교다라고 하셨습니다. 유사정법이라는 건 정법과 비스무리할 때 그 사이비 사자가 사이비 사자예요. 비스무리한 거다. 설명을 어떻게 하시냐면 금덩이가 불교인데 돌덩이 불교가 나오는 한 금덩이는 사라지지가 않는다. 정법은. 그런데 문제는 불교에서 돌덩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 돌 위에 살짝 금을 입힌 금맥기 불교가 나올 거다. 금맥기 불교가 나오면 금덩이는 순금이에요. 순금의 불교는 사라질 거다. 그게 유사사이비 불교다. 그게 언제 그런 게 나오냐? 삼매 필요 없다라고 할 때 불교에서 그때 돌멩이 위에 금맥기 입힌 불교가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이건 잠깐 새길로 빠졌고요.
여기에 지혜는 반야는 아니에요. 이건 냐냐인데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부처님 당신께서 냐냐와 반야를 문장으로는 용어 정리를 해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으로 대략 알 수 있지요. 그러나 명확하게 냐냐는 딱 이거다, 반야는 딱 이거다, 이렇게 정리는 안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애매한 점이 있지만 문장으로는 정리를 해주신 거로 우리가 보이기 때문에 문장으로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반야는 물론 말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설명하기가 어렵군요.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하겠습니다. 부연 설명 안 하고. 반야는 국민학교 반야, 중학교 반야, 고등학교 반야, 대학교 반야까지를 얘기하셨기 때문에 더 우리가 헛갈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대학교를 졸업한 궁극의 반야는 멸진의 반야, 100% 반야이기 때문에 그 100% 반야를 보면 될 건데, 이 냐냐도 국민학교 냐냐 쭉 이제 나올 건데, 대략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어요. 아까 앞서서 얘기했지만 냐냐는 지혜인데 마음으로 하는 지혜지요. 지식 중엔 최고 높은 건데 지식 중에 아무리 최고로 높아도 찢고 빠꾸죠. 마음이다라는 게. 그렇습니까? 냐냐가. 아까 반야는 찢고 빠꾸는커녕 이 세계가 모두 소멸한 것까지도 마지막에 지켜보고 있었죠. 거기에 찢고 빠꾸가 있나요? 없나요? 반야가? 없지요. 즉 냐냐와 반야를 둘 다 놓고 본다면 어떨 땐 동의어로도 쓰이지만 100% 반야의 구경과 냐냐의 구경을 본다면 어떤 게 더 구경이죠? 반야예요. 일단 그거를 이해하시고 봐야 된다. 상이 먼저, 이 세계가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냐냐가 생긴다. 이건 뭐 지당한 게 상이라는 세계가 없으면 찌꾸빠꾸의 지혜가 있나요? 없나요? 아까 상이 모두 멸했을 때 반야에는 찌꾸빠꾸가 없었어요. 상이 생겨야만 그걸 파악하고 아는 뭐 지혜도 있고, 아까 육신통도 상이라는 세계가 있어야지만이 천안통도 하고 숙명통도 하고 다 그런 거죠. 그러나 상이 생기면 지혜도 반드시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공부된 자에게 반드시 생기죠. 라고 그는 이와 같이 지혜로 안다가 아니에요. 여기는. 그는 이와 같이 반야로 본다. 여기서 이러한 냐냐 등등이 생긴다라는 걸 야냐로 본다? 아니죠. 반야로 본다.
참으로 이것에 조건지어서 나의 지혜는 생긴다. 이것이 뭐예요? 상들이 조건지어져서 나의 지혜는 생긴다라고 이러한 방식으로 알아야 된다. 상이 생기고 상의 세계가 먼저 생기면 그 다음에 지혜가 생긴다라고. 그러나 상이 생기면 지혜도 반드시 생긴다. 상이 있으면 지혜도 반드시 있지요. 이 지혜도 냐냐지만 이 마지막 문장은 중의적인 뜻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의적이 뭐냐면 또 다른 뜻으로 상의 세계가 있다면 반드시 눈에 안 보여도 그 안쪽에 반야가 있다라고 그렇게 알아야 한다. 아까 얘기했어요. 공자가 뭐라고 그랬죠? 공자님이 그림이 있으려면 그 안쪽에 반드시 하얀 도화지가 있어야 된다. 라마나 마하리시, 이 세계는 상영되고 있는 영화고, 영화가 상영이 되려면 눈에 안 보이더라도 반드시 그 안에 하얀 스크린이 있어야 된다. 라오츠, 신들의 왕 상제도 그려진 그림이다. 도는 그림이 없다. 무형이다. 그래서 도가 더 본래이다. 부처님은 이렇게 얘기하셨고, 부처님의 다른 말씀으로 앞서서 얘기한 거는 형성된 것들, 두 개 이상이 모여서 생겨진 것들, 세상이죠. 두 개 이상이 모여진 것들은 변하고, 변하는 것들은 궁극의 행복이 아닌 괴로움이고 궁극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알아야 한다. 두 개 이상 모여진 세상은. 그리고 그 세상의 그림들이 지워지면 그 안쪽에 아까 우단화경 열반의경에서 세상이 모두 사라진 불멸이요, 깨어있음이요, 반야요, 지복이요 라고 있다라고 그렇게 알아야 한다. 그러나 이 그림의 세계도 영원히 사라지지는 않는다. 그림의 세계를 사는 동안은 인과응보를 잘 지어라. 선업의 공덕, 악업의 응보가 있으니까 악업을 짓지 말고 선업을 짓고, 아직 궁극이 되기 전까지는 천상세계 지옥이 다 있으니까 공부 잘 지어서 천상 가라고 하셨죠. 천상을 가라, 가야만 한다 그러셨습니다. 그러나 종래에는 천상도 초월해라.
자, 이제 끝내겠습니다. 한 말씀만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지껏 다 살펴봤지만 궁극에 이 세계를 모두 초월해서 신들도 초월해서 세상도 없어지고 그냥 도화지로 편재해버려요. 존재도 아니고 비존재도 아니고 이 세계에 다시 존재로는 안 나와요. 이거 하시고 싶으신가요? 하고 싶은 분도 있고 안 하고픈 분도 있을 건데 안 하고픈 분이 더 많을 거예요. 어디다 보면 천상까지만 가고 싶다고 할지도 몰라요. 자, 그건 여러분이 예를 들어 부처님께서 이 세계를 다 초월하면 궁극인데 집착의 자취가 남아있다면 이 세계를 초월해서 해탈 궁극이 안 되고 어디로 간다고 그랬죠? 집착이 조금만 남으면 아나함이 된다고 그러셨죠. 아나함은 부처님 같은 경지가 아니라 그 밑에 경지죠. 아나함은 뭐냐면 이 세계가 사라지는 건가요? 아니면 이 세계의 제일 높은 데 사는 건가요? 이 세계의 제일 높은 데 사는 거예요. 천상세계 중에 정거천이라고 신들의 왕으로 사는 겁니다. 제일 높은 세계에. 정거천. 거기서 수명을 정거천의 천상도 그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위에도 또 있고 또 있는데 하나의 천상의 수명만 해도 우주가 84,000개가 생겼다가 없어질 정도의 수명이죠. 지금 요 우주가 생긴 것만도 140억 년이에요. 지금 이 우주만. 이거 멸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이 우주가 멸하려면. 이 우주는 전체 세계도 아니고 욕계예요. 부처님이 얘기하셨어요. 이런 우주가 지금 140억 년인데 멸하려면 아직 셀 수 없이 오래 걸리는데 이런 하나의 우주가 생겼다가 멸하는 시간이 한 겁이에요. 이게 84,000개 우주가 생기고 멸할 동안의 수명이면 우주가 84,000개 생기고 멸하는 수명, 그 아나함이라는 천상의 신들의 수명이. 그리고 거기서 죽어서 해탈하기 싫으면 또 그 하나 위로 올라가면 돼요. 사실은 그분들은 이 세계가 초월하지 않았어요. 이 세계의 제일 높은 천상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부처님보다는 낮은 경지예요. 그분들은 왜 해탈 안 하죠?
좀 전에 집착의 자취가, 집착이 남아있다면 이러셨잖아요, 부처님이. 뭔 집착이 남아있는 거죠? 그 신들은? 천상세계에 대한 집착이 남아있는 거죠. 경에 계신 얘기예요. 그 높은, 제일 높은 천상, 일반 천상도 아니고 그렇게 계시는데 사실 제일 높은 천상에 대한 집착이 남아있다라는 건 그건 세계고 그 신으로 얘기해 보지요. 자기에 대한 존재에 대한 집착이 있다는 거예요. 해체해서 궁극의 도화지로 돌아가기가 아직 싫다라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거기서 천상의 제일 높은 신으로 살다가 자기가 해탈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해체해서 해탈해요. 그건 좋은 점이죠. 그런데 이 집착이 남아있다면, 즉 아직 해탈할 수 있는 존재인데 해탈 안 하고 집착이 남아있다면, 천상에 대한 제일 높은 천상에 대한 집착이 남아있고 자기의 존재에 대한 집착이 남아있다는 얘기인데, 집착이 남아있다면 해탈 못하고 천상의 제일 높은 데까지만 간다. 이 의미를 집착이란 단어로 하지 말고 우리들의 언어로 한번 해보면 우리는 뭐예요? 여러분 어쩌면 선택이란 단어를 쓸지도 몰라요. 그 정도 공부가 되면 나는 그쯤에서 해탈은 말고 일단 정거천이라는 천상의 제일 높은 데를 가겠다라는 선택을 할지도 몰라요. 여러분 마음이에요. 선택하고 싶으면 선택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쯤 공부지어서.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그걸 선택이라고 안 하시고 집착이다라는 단어를 쓰신 이유가 있어요. 그걸 선택이다 이렇게 쓰면은 대다수의 중생이 거기 머물러서 더 이상 안 넘어가려고 할 거니까. 그것도 집착이다. 그러면 이제 넘어가라라는 그런 말씀이 그 안에 뜻이 내포된 거죠. 그리고 부처님 법에 탐진치를 소멸해야 점점 소멸한 만큼만 레벨이 level up 된다의 법에 부합하는 게 천상의 제일 높은 거에서 머무는 것도 집착이다 이래야 법이 모순이 안 되지. 그거 잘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하면은 법이 모순이 되죠. 그래서 집착이다 쓰신 거고, 그러나 순일이가 그냥 감히 그 안에 내재된 뜻은 개체 입장에서 보면 선택이다. 그리고 사실은 많은 개체들이, 존재들이 그쯤 공부가 되면 어쩌면 거기를 더 선택할지도 몰라요. 천상의 제일 높은 데를. 부처님 당시에도 깨달은 분은 1250분이었고 그 밑에 제자들이 훨씬 많았거든요. 훨씬 많았다라는 건 아나함들도 해탈 안 하고 그냥 아나함에서 머무르는 이유가 그 천상의 제일 높은 천상에 대한 집착이 있었던 거죠. 말이 집착이지 그건 미세한 집착이니까 어쩌면 그냥 해탈하기 전에 그 천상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외국 여행 가듯이 보고서 내가 해탈하더라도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거기 가자마자 해탈한다 나와요, 경에. 해탈이 거기 가서 바로 해탈하는 신, 수명의 중반쯤 살다가 해탈하는 자, 끝에 해탈하는 자, 수명의 마지막에, 또는 아직도 또 하나 위에 천상을 또 경험해봐야지 하고 또 거기 가서 해탈하는 자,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자마자 해탈한 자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봤으니까 됐다. 드리려는 얘기는, 그래서 불교에서 극락정토다 하는 데는 사실은 거기 불보살들이 계시다 하는 데는 부처님은 거기 안 계셔요. 그건 잘못된 거고, 보살이 있다라는 건 일정 부분 맞는 게, 불교의 극락정토가 궁극이다 대승에서 하는 건 궁극은 아니에요. 극락정토라는 세계가 있잖아요. 그게 아나함의 세계인 거예요. 드리려는 얘기는 이겁니다. 그 마지막층 공부지어서 여러분이 선택하면 돼요. 마지막 안에 수다원이 되면은 7번 안에 해탈이 무조건 예정되는 거죠. 수다원이 되면은 7번 안에 이제 내가 조금 뿐이 안 남았네 존재가, 이거 해탈하면 어떡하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아나함에서 수명이 뭐 어마어마한 아나함으로 살 수도 있고, 수다원도 인간 세계에 7번 와서 해탈할 수도 있고 천상 가서 7번 안에 해탈할 수도 있잖아요. 천상 수다원만 하더라도 그 수명이 어마어마하게 길기 때문에 여러분의 선택이 있는 거다. 이 얘기를 끝으로 하고요. 끝으로 드릴 얘기는, 탐진치가 많은 자가 높은 레벨업이 되겠습니까? 탐진치가 적은 자가 높은 존재가 되겠습니까?
탐진치가 적은 자가 높은 존재가 된다는 게 이치에 맞는 거지요. 모든 종교에 더 높은 신들이 되는 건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교만자만, 아만 등등이 적은 자들이 더 높은 신들이 되는 거고요. 그건 모든 종교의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수없는 윤회의 세월 동안 해야 될 일은 탐진치를 줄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줄여간다면 요번 생도 행복하고 죽어서도 천상 가서 행복할 거고 천상에서도 나날이 더 높은 데 가고 줄일수록 언젠가는 아나함도 되고 해탈도 하는 거죠. 탐진치를 줄여가는 것이 이 세계의 법칙에 맞고, 혹시 젊은 사람들은 탐욕을 줄이면 어떻게 하지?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데 이게 걱정이 된다면 부처님이 말씀하셨듯이 탐욕을 줄이고 계정혜를 닦는 자는 각각의 종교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열심히 아까 닦는 자들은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만 살으면 수명, 용모, 명성, 명예, 행복, 재물, 힘 다 커진다 하셨잖아요. 즉 젊은 사람들은 걱정하는 게 탐욕을 줄이면 재물이 안 모일까 이런 걱정을 하는데, 여기 탐욕을 엄청나게 하는 사람과 탐욕을 줄인 사람과 재물을 버는 데에 탐욕이 많다고 재물을 꼭 버는 거는 아니죠. 탐욕이 많던 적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재물을 버는 건 열심히 하는 거다라고 얘기하셨죠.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만 하면 작은 부자는 누구나 된다. 부처님 말씀이에요. 큰 부자는 좀 다른 문제예요. 큰 부자는 아까 열심히 플러스 여러 가지가 있어야 돼요. 여하간 큰 부자는 우리가 바란다고 꼭 되는 것도 아닌데, 작은 부자는, 작은 부자라는 게 아주 작다는 소리도 아니에요. 충분하다예요. 작은 부자는 분명한 건 열심히만 하면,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만 하면 된다지요. 그런데 그 열심히 하는 게 세일즈맨들 하듯이 동기부여가 잘 안 되니까 맨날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막 엄청난 집을 그려놓고 나는 저 집을 사야지, 그래서 열심히 해야지, 이런 동기부여가 너무 힘들잖아요. 가다가 지치고 가다가 지치고. 부처님께서는 종교적으로 사는 게 동기부여가 최고로 되는 거다 하신 거죠. 종교적으로 계율적으로 사는 사람은 가다가 지치더라도 또 나아가고 지치더라도 또 나아가고 열심히 논밭을 갈 거다 그 얘기입니다. 논밭을 가는 한은 더군다나 종교적으로 사는 사람은 그 밭이 복밭이다. 황무지가 아니라 기름진 옥토고 또 자기 종교로 살기 때문에 때때로 비를 내려줄 거다. 높은 힘들이. 그래서 수고롭게 갈기만 하면 풍성한 수확을 이룰 것이다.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살기만 하면은 재물은 당연히 되는 거고, 수명, 용모, 명성, 명예, 행복, 재물, 여기서 힘이라는 건 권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영향력, 이 모든 게 커질 거기 때문에 돌아와서 탐진치를 많이 갖는 것보다 없애는 게 요번 생에도 그걸 다 갖출 거요. 그러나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지요. 죽어서도 천상 갈 것이요. 언젠가는 해탈에게 이르게 될 것이다. 탐진치를 많이 하는 자 아래쪽으로 향할 거고 존재가 레벨이 낮아지는 거고, 탐진치를 줄여가는 자 level up이 될 거다. 계정혜 잘 닦아고요. 반야가 드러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해탈에 이르는 그날까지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나무 석가모.